날씨가 정말 끝내주네요. 이런 날엔 맛있는 걸 먹어야 되죠. 비 와서 너무 좋아요. 와, 진짜 짱이다. 우와! 이 소리지? <laughs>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입니다. 양이 많다. 내가 먹지 뭐. 와사비 잎사귀래요. 끝맛이 매콤해요. 안녕하세요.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와사비 잎사귀라고. 손맛은 왠지 아는 그런 맛 같은데 끝맛이 딱 와사비의 그 매콤함이 나요. 이것은 멍게. 우와, 짱 맛있겠다. 이것은 시사모. 이것은 광어. 이것은 장마는 아니지? 이거 뭐지? <laughs>